연립방정식을 만족하는 x는 구와 십오의 최대공약수이고, 그럼 x가 얼마란 말입니까? 구와 십오의 최대공약수 삼이 되죠. 이건 그냥 구할 수 있으니까. 그 다음 y는 사와 육의 최대공약수일 때 y는 이다. <laughs> 문제 참 희한하게 줍니다. 그래서 x는 삼, y는 이. 그런데 상수 에이비에 대해서 삼 에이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x하고 y에다가 삼과 이를 대입해서 식을 적어보면 되겠네. 그러면 x에 삼 대입하면 삼 더하기 y가 이니까 이 에이는 칠이 되겠고, 그러면 이 에이는 사가 되어서 a는 이가 되겠네. 바로 a 값 나오네요. 그 다음에 밑에 식에도 마찬가지 x에 삼을 대입하면 삼 비 더하기 y에 이 대입해서 십사. 그래서 삼 비는 십이, b는 사. 문제 참 이상합니다. 그죠? 그래서 a하고 b에다가 이, 사를 대입하면 되겠다. 그래서 삼 에이 더하기 b는 삼 곱하기 이 더하기 사 될 거니까 육 더하기 사에서 십이 답이 되겠습니다.